안녕하세요. 지금 브리즈번 Liberty에서 타일 과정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입니다. 제가 원래는 영주권을 위해서 자동차 정비 과정을 공부하려고 했는데 주변 지인들이 자동차 정비보다 타일러로 일하는 게 돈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했었어요. 그래서 학생 비자로 영어 공부할 때 타일러로 일하기 시작한 게 이렇게 결국 타일 과정까지 공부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워홀 때는 좋은 일자리 정보가 없어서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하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학생 비자 때부터 조금 늦게 시작하게 되었고 그래도 처음부터 급여가 괜찮아서 어, 타일 일하는 게 좋았습니다. 솔직히 생각보다는 어려운데 같은 반 학생들과 으쌰으쌰 하면서 그냥 뭐 함께 과제도 같이 하고 실습도 열심히 하다 보면 그 학교 과정 수료하고 졸업비자 받는 데까지 크게 문제 없었, 없는 것 같아요. 예. 교외 실습은 호주 회사들은 돈을 잘 안 주는 편이고 한국 업체들은 그나마 돈을 좀 챙겨주는 편인 것 같아요. 호주 사람들은 이게 돈을 받고 가르쳐줘야 될 만한 기술이라고 생각하는 건지 실습하러 오는 학생들한테 급여는 잘 안 챙겨주더라고요. 근데 한국 업체들은 사장님들이 좀 조금이라도 챙겨주려고 하는 편이고, 또 실습 가실 때 주의하실 부분이 있는데 실습지에 적어도 삼십삼 이상의 관련 학위를 수료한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학위를 갖고 있는 분께 logbook 서명도 받아야 되는데 실습지를 잘못 선택하면 이제 실습하신 게 인정이 안 되실 수도 있으세요. 건설 쪽 일을 하다 보면 항상 위험 요소가 주변에 있어요. 그래서 항상 긴장을 하시고 일을 하셔야 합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십 년에서 이십 년 차 경력자분들도 긴장 놓친다면 언제든지 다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전교육 받은 대로 조심하면서 일을 하셔야 되시고, 제 주변에는 아직까지 사건 사고는 없었어요. 근데 종종 뭐 주변에서 그냥 그 타일 모양 자르는 데 사용한 그 그라인더 있잖아요. 절단기. 그런 걸로 이제 손 다치거나 하는 경우가 좀 있다고 하네요. 어, 그런데 사실 안전하게 운전하지 않으면 자동차도 정말 위험한 물건이거든요. 뭐 그런 생각하시면 뭐 어떤 것도 그냥 부주의하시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엄청 드문 편인 것 같아요. 사실 종종 그라우트 그 타일 사이에 시멘, 시멘트 채워주시는 분들, 여성분들이 하시긴 하시는데, 이게 카, 타일이 가벼운 것도 있고 무거운 타일도 있는데 육백짜리 이렇게 큰 거 한 박스에 타일 이십 킬로그램 정도 하거든요. 그럼 그게 체력 좋은 분들 아니면 여성분들이 조금, 조금 들기가 어려워요. 특히나 저는 요즘 그 대리석 타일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한 박스에 한 삼, 사십 킬로그램 하거든요. 그래서 여성분들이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. 뭐 물론 이제 다 할 게 아니라 이제 체력이 좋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괜찮을 수 있고, 제 주변에 여성분들 일하시는 분들을 못 봤는데 저희 학교 한 두 분 정도는 공부를 하고 계세요, 지금.
어, 학교에서 있었던 일은 아닌데 그 간혹 업무 현장에 그 삼십삼 학위 소지자가 한 명도 없어서 벌금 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아, 물론 이제 벌금은 제가 내는 것도 아니고 이제 사장님이 내시는 거지만, 그래도 뭐 하우스 작업 갈 때 first aid kit 같은 기본적인 준비물 없이 갔다가 벌금 물게 되면 좀 난처합니다. 원래 처음 일 시작할 때 사장님들이 벌금 안 내도록 교육 잘 해주시고, 또 council 담당 부처에서 이제 검사하러 나오는 경우도 드물기 때문에 벌금 내는 경우는 잘 없긴 해요. 어, 학교에서 배운 걸로 현장에서 잘한다고 말시, 말씀하시면 안 좋아요. 이 실무에서는 할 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타일러로 직장에 가시게 되시면 이미 학교에서 배웠더라도 처음부터 다시 배운다는 마인드로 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안 그러면 잘 못해서 무시당하실 수도 있거든요. 이건 모든 현장직들이 그렇다고 생각해요. 어, 그리고 본인의 장비들을 직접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장비라고 하면 예를 들어 뭐 타일용 주걱, 갈갈이, 뭐 줄자, 뭐 scraper, 커터기, 정망치, 그라인더, 뭐 레벨대 정도 있는데, 그 모든 장비를 다 미리 준비하실 필요는 없고 일터에 가셔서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나 매니저분께 확인하고 필요한 장비들을 구매하시면 좋습니다. 그 일을 구하실 때 참고하실 내용으로는 업체마다 아파트, 뭐 shop fitting, 뭐 하우스 등 작업하는 건물이 다르거든요. 그래서 하우스의 경우에는 모든 하우스들이 다 다르게 생기다 보니까 여러 타일을 경험해보고 계속 다른 디자인으로 타일을 또 붙이시게 되시거든요. 반면에 아파트는 보통 비슷한 디자인으로 모든 하우스를 만들다 보니까 계속 비슷한 디자인의 타일을 붙이게 돼서 다양한 타일 작업은 못하지만 똑같은 타일 작업하면서 손이 좀 빨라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더 많은 걸 배우고 싶으시다면 이제 계속 다른 타일 작업을 하는 하우스 작업하는 게 좀 좋을 수는 있어요. 손이 빨리 익고 싶으시면 아파트 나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경력이 쌓이면 또 급여가 올라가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경력만으로 급여가 오르는 건 좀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급여가 오르시려면 배우시면서 노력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어떤 거냐면 할 줄 아는 게 많고 또 잘할수록 급여는 저절로 오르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하는 게 중요해요. 이것저것 다 해볼 수 있는. 그리고 참고로 제 경험상 타일 회사는 이제 좀 호주 회사가 좀 더 설렁설렁 일하기는 하는데 한국 회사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는 대신 그만큼 돈을 좀 많이 주는 편인 것 같아요. 뭐 물론 일도 그만큼 많이 시키겠죠. 어, 얼마 전까지는 아파트 현장에서 일하다가 현재는 하우스 건설 현장에서 다양한 타일도 붙이고 있고, 또 최근에는 이제 부지가 큰 하우스에서 대리석 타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곧 졸업 비자를 받게 되면 스폰서 비자를 진행하려고 한, 준비 중이기도 하고, 현재 제 경력으로는 일당 한 삼백오십 불 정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좀 더 받으면서 일하고는 있긴 한데 비자만 잘 해결된다면 이후에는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제 개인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.